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멈춰야만 합니다. 멈추시오. 멈췄다가 친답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춰, 멈췄다가 치는, 멈춰, 치는 것. 백, 멈췄다가 멈췄, 치는 것. 잠깐 멈췄, 칩니다. 멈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합니다. 멈추시오. 멈춰야 한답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친다. 알지스윙의 템포죠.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가 칩니다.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 칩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잠깐 멈췄다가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줍니다. 멈췄다가 칩니다. 잠깐 멈춰줍니다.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춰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오. 멈춰야 한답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는 거죠. 멈춰. 잠깐 멈췄다가 칩니다. 멈췄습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오. 정수진님 안녕하세요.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십시오. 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방향성 멈췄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백스윙에서 반드시 멈춰야 됩니다. 잠깐 멈추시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백스윙에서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오. 멈춰야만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십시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합니다. 반드시 멈춰야 되는 거죠. 멈 멈췄다가 치십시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잠깐 멈췄다가 치셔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반드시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추시오.